아빠, 나 이거 뽑아도 돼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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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laughs>
레르야, 유치원 가야지.
네, 엄마. 아, 아, 아빠다. 네, 아빠.
어, 아빠야, 아빠. 어, 그래.
<laughs> 어, 아빠 오늘은 안 바빠요?
아이, 오늘 안 바빠. 우리 레르랑 놀려고 아빠 휴가 냈어, 휴가.
우와, 신난다.
<laughs>
아빠, 그럼 레르랑 유치원 같이 가요.
아, 유치원?
네, 유치원.
어, 그, 그래. 오, 오늘은 아빠가 그럼 유치원까지 데려다 줄게. 응.
오예.
자, 가자.
아빠, 근데 우리 유치원 어딘지 알아요?
어, 어, 몰라. 한 번도 안 가봤어.
그러면 저 따라오면 돼요.
어, 그럼 내가 데려가는 게 아니지 않아?
룰루룰루루.
<laughs> 네가 데려가는 것 같은.
아, 그래도 아빠랑, <laughs> 아빠랑 같이 유치원 가면 좋으니까.
어, 어, 어. 유치원이 되게 가깝네.
네, 뭔데 그래도?
너무 가까운데 굳이 데려다 줄 필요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음.
아빠, 그래도 레르는 아빠랑 같이 유치원 가고 싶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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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어, 그래. 잘, 수업 잘 듣고. 어, 알겠지?
네, 아빠. 그러면 이따가 집에서 다시 봐요.
어, 네, 친구들이랑 싸우면 안 된다.
네, 유치원 다녀오겠습니다.
어, 그래.
어, 아빠다.
어, 그래. 수업 잘 들었어?
네, 아빠.
어, 친구들이랑 안 싸웠지?
우와. 당연하죠. 레르는 엄청 착하니까요. <laughs>
어, 그, 그래, 그래. <laughs> 어, 어, 그건 맞아.
아빠 닮아서 착한 건데.
그건 맞아. 그래.
<laughs>
어, 너네 엄마 닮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에, 우리 엄마가 왜요?
어? 그러게. 너네 엄마는 어떤 분이니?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네. <laughs> 아, 애를 만들 때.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아무튼, 어, 그래. 어, 아빠랑 뭐하고 놀까?
아빠, 나 데리러 온 거죠?
어, 그럼, 그럼.
<laughs> 신난다. 어, 근데 옆에 안전요원 아저씨?
어, 아, 네, 저는 도티 박사님의 조수, 마파라고 합니다.
어, 맞아, 맞아.
사실 이번에 알바로 도 박사님 조수로 하고 있어. <laughs> 반가워.
우와.
음, 그 마파조수. 우리 딸이랑 인사한 적이 있나?
네. 아, 지난번에 한번 만나가지고요.
응, 나,
어.
나 공룡 아저씨, 아, 아, 아니, 안전요원 아저씨랑 저번에 신나게 놀았어요. 그리고 공룡 아저씨 집에 엄청 큰 침대도 있고.
줘? 어. 어? 너 또 침대에서 뛰어, 뛰어놀았지?
<laughs>
어?
잉,
아, 아, 아유,
아니야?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침대가 부서진 것쯤이야 뭐, 아, 이참에 뭐 잠이 잘 오는 크르릉 침대로 바꿨습니다.
<laughs> 우와, 좋겠다.
<laughs> 크르릉 침대? 어.
크르릉 침대.
<clears throat>
아빠, 나도 크르릉 침대 사주면 안 돼요?
안 돼. 자, 뭐 아무튼 우리 레르가 힘이 좀 세서 그러니까 좀 이해해주고, 뭐
크르릉, 크르릉,
예.
그동안 미안한 것도 많고 고마운 것도 많으니 내가 선물을 하나 주도록 하겠네.
크르릉, 크르릉, 크르릉.
어, 정말요? 오!
어, 그럼 그럼. 자, 일단은 내 연구소로 가보도록 하지.
우와, 선물.
우리 레르도 같이 갈까? 아빠 연구소.
네, 아빠.
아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일로와, 우쭈쭈.
아빠 같이 가요.
용용용용용용용용. 어, 그래, 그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뛰지 말고, 뛰지 말고.
<laughs> 네네.
어.
우와, 우리 아빠는 너무 자상해.
근데 연구소가 어딜까?
<laughs>
자, 박사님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어? 어, 아, 네, 기, 기, 길치라서
네. <laughs>
아빠
가물가물하네 기억이.
네.
연구소도 몰라요?
어, 아, 여기, 여기구나,
그 연구소로 여기 수-,
<laughs>
여기구나.
순간 이동하는 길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비밀 연구소.
어, 어.
우와, 쫑!
야, 레르야!
<laughs>
어, 아빠 어딨어요?
그 막으면 안 된다 그랬지, 아빠가. 어, 아빠 금방 갈게.
어, 어, 아빠 왔다.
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그래.
<laughs> 아빠 근데 보트 탈 수 있어요?
음, 보트? 어이, 그럼. 아빠가 못하는 거 있는 거 봤어?
우와, 멋지다.
어.
그러면 아빠 마인카트는 탈 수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당연하지. 아빠 못하는 게 없어. 아빠 말도 타.
우와, 아빠 짱이다.
그 레르는 궁금, 레르는 궁금한 게 참 많구나.
한창 호기심 많은 나이야.
<laughs> 요요요.
음.
우와, 이거 우리 집에 있는 칼들이 엄청 많네.
어, 그래. 이거 함부로 건들면 안 된다. 알겠지?
네.
어, 이거는 이제 다이아 검들이라는 건데 이 아저씨 시켜가지고 한번.
<laughs> 우와, 우와. 아빠는 이거 뽑아도 돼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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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어, 이, 이 아저씨 보고 뽑으라 그러자.
아, 안 돼요? 힝.
위험한 거는 이건 이 아저씨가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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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 자, 이거 하나 뽑아보게나.
아저씨.
이거, 아, 네, 네, 네. 어,
우와,
어, 빨리, 빨리, 빨리.
저희 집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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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건 그때 봤던 그 검인가?
이거 선물 아니에요? 이거 뽑아가면은 저주 걸린다고 했어요.
어.
우리 아빠가 그랬어요.
아, 그, 그래? 어.
왜냐면 우리 아빠가 서른한 살인데 저거 칼 뽑으면은 서른한 살 된다고 했어요.
어. <laughs> 아, 그, 그래?
서른한 살 된다고 했어요.
아, 아닙니다, 도 박사님. 저는 다이아검, 다이아검은 집에 백 개나 있습니다.
백?
아이고, 아이고,
<gasps>
우와, 공룡 아저씨도 다이아곤 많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 우리 공룡 아저씨네 집 놀러 가요. <laughs> 공룡 아저씨네 집 재밌어요.
오, 그래? 음, 그 자네 집은 어딘가?
저희 집은 아까 가시던 길에 바로 옆집에 있었습니다. 네.
네, 뭐 언제 기회 되면 내가 놀러 가보도록 하겠네.
아빠, 우리 마인카트 타러 가요. 히, 나 아빠랑 마인카트 타고 싶어.
마인카트? 어, 너 되게 귀찮구나. 아빠한테 이렇게 시키는 게 많아. 어? 아, 아, 아니, 아니야.
아빠, 오랜만에.
어, 어, 아,
<laughs> 그럼 우리 갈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나가.
마인카트.
마인카트, 마인카트.
요요.
아, 마인카트 재밌다.
<laughs>
꿀, 꿀, 꿀.
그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아, 여기, 여기, 여기.
룰루루.
내 연구소인데 내가 잘 모르겠어, 여기.
우와.
<laughs>
어.
우와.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바로 유치원으로 이동하십니다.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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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래, 레르, 레르, 레르.
네.
요요요요. 아빠, 나 배스킨라빈스 먹고 싶어.
자, 이게 뽑아갈게요. 아, 배스킨라빈스 그거 안 좋아. 몸에 안 좋은 거야.
응.
먹지 마.
잉. 어?
어.
먹고 싶어.
저 칼을 보면
음, 뭐야? 다시 어디? 어, 갈까, 갈까? 어, 마인카트 타러 가자.
이, 이, 아, 자, 마이,
네, 마인카트.
어, 자, 아빠, 아빠가 설치해줄게.
이 마인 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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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있다.
아빠, 아빠 먼저 탈래요? 이거 진짜 재밌고 하나도 안 무서워요. <laughs>
그래? 근데 이 마인카트는 어디를 지나서 이렇게 오는 거야?
이거 땅 밑으로 슝 하고 내려갔다가 유치원 옥상으로 올라갔다가 또다시 슝 하고 내려오는데.
어.
<laughs>
어, 아, <laughs> 그래? 어, 그러면은 뭐 아빠는 굳이 뭐 이거 탈 필요 없을 것 같고 우리 레르 타자, 레르, 레르. 어, 여기.
응, 싫어, 싫어. 아빠가 먼저 타요.
아, 아, 내가 먼저 타.
응? 아빠 이거 무서워?
어, 아니, 아니, 뭐 무서운 건 아니지. 아빠가 뭐 이런 거 무서워하는 거 봤어.
<laughs> 그럼 출발.
어?
아빠 여기, 여기.
아, 어떡해?
똑!
어, 야, 가- 간다, 아빠 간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어, 나도 아빠 따라가야지.
어, 어, 뭐, 뭐 동네 이런 게 있어? 이상한 유치원이네.
슝!
어? 우와, 야, 비 온다.
우와.
아, 어, 아빠 껐어, 비.
어, 비 와요?
걱정하지 마.
<laughs>
<laughs>
우와, 역시 우리 아빠는 최고다.
우와, 재밌다.
아빠 마인크래프트 재밌죠?
재밌네, 생각보다.
숑숑, 슝!
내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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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이야. <laughs>
아, 이거 하나도 안 무섭네. 응.
진짜요? 근데 아빠 여기 탐나는 것 같은데 아빠 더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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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긴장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음.
아, 긴장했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옆에 있던 그, 그 아저씨 어디 갔지?
네.
우리 연구소 조수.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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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공룡 아저씨.
<laughs> 잠시만요.
있다. 빨리 오게나.
도박사님 괜찮으세요?
우리 안,
<laughs> 도박사님.
어. 에잉. 아무튼 뭐 자네도 고생, 어, 고생했네.
아, 여기가 위험한 곳이 많아요, 여기.
자네 얼른 가서 쉬게나.
아, 네, 감사합니다.
아빠 그럼 이제 우리 보트도 타고 레르랑 소꿉놀이도 하고 저쪽도 가봐요. 레르 저기 궁금했는데.
했어.
<laughs>
아, 여기, 여긴 또 뭐 하는 데야?
송송 여기 보트 타는 데예요. 슈!
들어가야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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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다시 올라와.
숑숑숑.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힝, 아빠 나랑 같이 놀아요.
알았어, 놀아줄게.
슝.
여기 보트 여기 있네, 보트 여기 있네.
어, 오빠, 아빠 나 물에 빠졌어.
아, 물에 빠졌어? 괜찮아. 강한 타야지.
으아.
자, 여기 보트 타봐, 여기.
히.
어?
아빠 타면 안 돼요?
어? <laughs> 왜 자꾸 아빠 보고 타라 그래?
이거 재밌는데.
너 타. 아, 그래, 알았어. 아빠 탔다. 자, 자, 여기 레르도 타고.
<laughs> 아빠 그러면 출발.
어. 출발. 어, 어, 출- 출발.
출발.
우와, 야, 무슨 유치원에 후룸라이드가 있어?
오, 레르는 <laughs> 후룸라이드가 뭐예요?
어, 야.
이거 보트인데?
아, 그 있어. 무서운 놀이기구라고.
슈, 어, 어,
그 사진 찍히는 그런 놀이기구 있어.
어, 어, 아빠.
어, 아, 아, 아. 어, 왜 그래?
아빠, 레르는 키가 너무 작아서 보트가 앞이 안 보여요.
어, 아빠는 보트가 부서졌네.
어, 아빠 나랑 똑같네.
음, 그래, 그래.
<laughs>
예레레야, 이제 우리 밖에서 놀지 말고 집에 가서 놀까? 어때, 어때?
히응.
레르는 아직 더 밖에서 놀고 싶은데.
아이, 그래? 아이, 어떻게.
룰루룰루루 랄랄랄랄라. 아빠 빨리 와요. 집에 가야죠.
그래, 그래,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어, 야, 집이 제일 좋은 거야.
룰루룰루루.
원래 이불 밖은 위험해, 알겠지? 어, 근데 집에 어떻게 가나, 이거 집에, 집에 어떻게 가?
이불 밖은 위험해.
아이고, 우리 레르 오늘 유치원도 갔다 오고 아빠랑 밖에서 재밌게 놀고 배고프지?
응, 배고파요.
어.
꾸르륵거려요, 아빠.
그래서 아빠가 우리 레르 제일 좋아하는, 자, 케이크!
우와, 케이크다. 아빠, 나 케이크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음, 몰래 일기장 봤다는 얘기는 안 하는 게 좋겠지? 아, 아빠는 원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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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응, 일기장. 응.
잘못 들었어. 아빠는 원래 우리 레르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어요. 응?
우와, 아빠 최고.
에.
히, 아빠 밥 먹고 우리 숨바꼭질해요.
<laughs> 아, 또 숨바꼭질도 해야 돼?
응, 숨바꼭질도 하고 술래잡기도 하고.
어, 어, 어. 아, 그래? 이럴 거면 그냥 아빠 회사 갈 걸 그랬어.
히히히히.
어, 이건 좀. 어, 어, 어?
아빠, 레르랑 노는 거 싫어요?
아니지, 아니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와, 재밌다. 야, 숨바꼭질 해야겠네.
그쵸, 재밌죠?
어, 어, 재, 재밌네, 재밌네.
<laughs> 그럼 오늘 레르랑 계속 놀면 되겠다.
하하하. 어, 그, 그래.
케이크 먹고.
잠은 안 자? 어, 아이고, 아이고, 케이크 혼자 다 먹었네, 이걸.
어, 레르 다 먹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그, 어?
원래 일 인 일 케이크인데.
아, 일 인 일 케이크. 어, 마, 맞지?
응.
어, 왜 이렇게 먹을 거 많이 먹는데 이렇게 키는 안 크고 이렇게 머리만 크는 것 같아? 아닌가?
이, 레르 많이 컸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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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무튼, 아유, 오늘 많이 힘들 때 언니 가서 잘까?
네.
어?
음, 레르는 아빠랑 동화책도 보고 싶고, 아, 맞다. 그리고 레르는 아빠랑 샌박랜드도 놀러 가고 싶어요.
아, 샌박랜드? 어, 그래.
응.
다음에 아빠가 휴가 내면 그때 꼭 가자. 어?
우와, 신난다.
알겠지? 어, 근데 아마 그냥, 어.
그럼 지금은 동화책 읽어줘요.
아, 동화책.
히히.
아, 동화책.
네.
알았어. 여기 동화책 읽어줄게. 자, 여기 침대, 침대에 누워, 침대에 누워. 어. 계단에서 동화책을 들어.
슝.
여기, 그래, 그래, 그래. 자, 아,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아빠, 나 때렸어?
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무슨 얘기 해줄까? 백설공주 얘기해줄까?
아니, 레르는, 음, 신데렐라.
어. 아, 신데렐라.
아니, 레르는, 음, 금도끼, 은도끼.
아, 어. 아, 금도끼, 은도끼.
응.
아, 아, 그래, 금도끼, 은도끼 얘기해줄게요. 어, 옛날에 그 금도끼랑 은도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살았어.
네. 네.
근데 이제 금도끼는 부자고 은도끼는 거지였어요.
아빠 레르 금도끼 사줘요.
어. 아, 금도끼 사달라고? 아니야.
금도끼, 네.
금도끼는 부자들만 가질 수 있다니까. 우리 집은 아직 부자가 되려면 한참 멀었어.
어? 아빠 박사님인데.
어? 박사님은 이 월급이 짜. 어.
아빠 그 그 칼 다 팔아서 우리 금도끼 사면 안 돼요?
응. 어. 아니, 저거 가짜 다이아야.
이, 가짜예요?
어. 어, <laughs> 가짜야, 가짜야. 그러니까 아빠가 돈을 많이 벌려면은, 어, 회사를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말도 안 돼. 네.
어, 어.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아빠 이제 휴가는 없을 거야. 혼자 재밌게 놀고, 알겠지?
어, 그 아빠 일, 일, 일하러 간다.
아빠한테 휴가가 없죠.
일하러 간다.
어, 아, 아빠.
안녕.